먼저 다리를 도포를 해주게 되는데요. 이때의 도포는 밀착력 있게 천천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다음에 교번으로 해서 위에서 지그재그로 종아리 부위를 쓸어서 올려주는데요. 이때는 이 오금 부위는 넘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긴 속도로 한번 해주고요. 짧은 속도로 짧게 마사지가 가는 게 좋겠고요. 다시 한번 길게 동작을 맞춰서 가게 됩니다. 이때 길게 가면서 한 동작은 따라가면서 다리 위에서 멈춰서 눌러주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때 동작들은 손을 끊지 않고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밀착력 있게 스무스하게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 가서 다시 한번 양손을 포개서 눌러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자, 나뭇잎 동작으로 천천히 자, 사선 마사지가 되겠습니다. 이때는 이 사선 마사지를 일반적으로 그 나뭇잎 형태의 마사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동작도 그 빠른 앞보다는 천천히 틀어주면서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사지가 되고 나서는요, 다리를 안쪽으로 틀어서 자, 손으로 쓸어서 종아리 쪽으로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나서는요, 이쪽을 위에서 아래로 U자 형태로 마사지를 해주면 되겠고요. 끌어서 허벅지 안쪽에 U자 형태로 마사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서 위쪽으로 쓸어서 마사지를 해주면 되겠고요.
측면을 엄지손으로 이렇게 돌려서 마사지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손가락 모양을 전체적으로 펴서 나선 형태로 라운딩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형태든지 간에 그거는 마사지를 하는 사람의 편의하에 선택을 하면 되겠고요. 밀착력 있게 돌려서 라운딩 기법으로 자, 이 발목 쪽을 엄지손으로 눌러준 상태에서 자, 분수 형태로 튕겨줍니다. 자, 고래가 물줄기를 내뿜는 형상으로 다시 한번 동작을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자, 위에서 다시 이 허벅지 부위로 넘어갑니다. 이때는 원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분수 형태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삼각형 V자 형태로 해서 끌어서 지금 하는 이런 마사지 같은 경우에는 당뇨라든가 만성적인 어떠한 질환이 있는 분들이 같이 해도 좋은 그런 마사지 방법이기 때문에 지금 다른 마사지와 달리 지금 손의 형태가 지금 리플렉스 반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당뇨병이 있거나 하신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그러한 마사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반인들한테는 건강하신 분들은 이러한 다리의 피로라든가 다리의 부종 또는 수분 적체들을 갖다가 신속하게 배출시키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마사지 방법이 되기 때문에 이런 동작들은 간편하면서도 많이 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두 손을 감싸서 종아리를 지그시 누르면서 자, 서해부로 이동이 됩니다.
자, effleurage 동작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